극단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떡볶이를 판매하는데 카테고리가 화장품 미용에서 네일케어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져 있으면 아무리 입찰가를 올려도 광고주분께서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이 될 수 없겠죠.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AMPM global 이한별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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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쭤보시는 광고주분들께서 혼자 하시기에 너무 힘들다고 하셨던 쇼핑 검색 광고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 주제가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 입찰가를 올려도 왜 노출이 안 되는 걸까라는 궁금증에서 가져왔는데요. 일단 이 파트는 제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키워드로 상품을 노출하고 싶을 때, 두 번째, 내가 노출을 원하지 않는 키워드를 제외시키고 싶을 때는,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 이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광고 컨설팅 문의 주실 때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이, 아니 입찰가를 아무리 올려도 평균 클릭 비용은 설정 금액보다 훨씬 적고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서 노출이 안 되는데 이거 대체 왜 그런 거죠? 라고 여쭤보시는데요. 우선 여기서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되는 것이 상품명과 그리고 카테고리입니다. 상품명에 내가 원하는 노출하고자 하는 키워드가 있다면 카테고리가 잘 등록되어져 있는지 살펴보는 게 좋은데요. 상품명과 카테고리는 여기 아래 사진과 같이 광고에 노출되는 각각 빨간색 박스와 그리고 파란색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것은 카테고리가 잘 설정된 예시를 제가 가져온 것입니다. 제가 의류 판매를 하고 있는 나이키 브랜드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데, 패션 의류 안에 남성 의류, 티셔츠 이런 식으로 잘 분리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카테고리가 잘 등록되어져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극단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떡볶이를 판매하는데 카테고리가 화장품 미용에서 네일케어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져 있으면 아무리 입찰가를 올려도 광고주분께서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자연 노출되는 상품들과 내 상품 카테고리를 일치시켜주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카테고리 일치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상품 등록 시에 상품 카테고리가 네이버 쇼핑에 없는 카테고리로 지정되어져 있다면 네이버 봇이 기본적으로 상품명만으로 자동 일치를 시켜주는데요. 이래서 이게 잘못된 카테고리로 지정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도 이제 꼭 확인을 재차 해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일치시킨 부분이 네이버 쇼핑에 반영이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입찰가를 조금씩 올려보고 노출이 잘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어, 일단 그걸, 그것을 외로 그 위에 말씀드렸던 나이키를 예시로 제가 계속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나이키 옷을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검색 광고 영역이 있을 건데요. 근데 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쇼핑 검색 광고는 파워링크 검색 광고와는 달리 저희가 키워드를 지정해서 설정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쥐어 짜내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나이키 옷에서는 노출이 되고 있는데 나이키 긴팔티에서는 노출이 되게끔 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사이트 내에서 이제 상품명을 변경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할 경우에는 네이버 쇼핑에 반영이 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자사의 기존 데이터베이스와 또 오류를 일으킬 수 있기에 쇼핑 검색 광고 내에서 노출을 시키고자 하는 상품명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사진 보시면은 기본, 기존에 있는 상품명과 그리고 노출용 상품명 이렇게 딱 따로따로 나와 있는 것으로 알 수 있는데요. 이 기본 상품명이 이제 자사몰에 등록되어져 있는 대표님께서 설정하신 그, 어, 상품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려면은 네이버 검색 광고, 광고 관리, 그리고 쇼핑 검색, 상품명 변경을 원하시는 그룹을 선택하시고 또 상품명 변-, 변경을 원하시는 소재를 선택하셔서 그 소재의 상세 보기를 누르시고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많은 내용 안에 지금 이 상단에 노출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위에 절차대로 진행하시면은, 어, 기존 판매 사이트에 등록된 이름을 제외하고 노출용 상품명을 최대 이십오 자까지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반면에, 어, 나이키 긴팔티를 검색했을 때 상품명에 나이키 긴팔티라는 키워드가 없는데 노출이 되는 건 뭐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네이버 쇼핑 상품 등록 시에 상품 정보 제공 가이드에 맞춰가지고 소매 기장을 아래 사진과 같이 이렇게 긴팔로 구분해 두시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키워드를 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반대로 쇼핑 검색 광고 내에서 원하지 않는 키워드에서의 노출을 제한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외 키워드 설정은 어떤 기준으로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검색 광고는 참 까다로운 작업이다 보니까 이 글을 보고 이제 작업을 하시더라도 막히는 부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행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한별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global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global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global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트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